여러분, 여러분들의 tier는 어디인가요? tier 분포도를 보면 아브실 골플 에까지는 구십오 퍼센트, 다이아는 사 점 일 퍼센트, 나머지 영 점 구 퍼센트는 금아칠 얼랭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 퍼센트가 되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얼랭으로 사시면 됩니다. 다이아 문턱은 밟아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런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필수적인 요소 네 가지 정도만 알려드리려고 해요. 챌린저분들이 하시는 거 보면 기초가 탄탄하다고 하잖아요. 그 기초를 쌓아나갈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자신의 약점을 분석해보는 것입니다. 내가 씨에스는 잘 먹고 있나? 내가 minimap에 보고 있긴 한가? 우리 팀 정글은 어느 쪽이니? 내가 어떤 식으로 해야 할까? 등등 이런 것들을 지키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tier가 높은 사람들은 무언가가 있어가지고 tier가 높을 것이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사실 그런 건 없고 이런 것들이 탄탄해서 그런 실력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저도 롤을 시즌 쓰리 브론즈부터 시작하면서 오 년에 걸쳐 다이아를 찍었어요. 근데 올라오자마자 게임하는데 상대방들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나? 하고 챌린저분들을 찾아가서 여쭤봤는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저는 기본적인 map reading, 씨에스를 못 먹는다는 평을 받았어요. 그걸 좀 더 신경 쓰니까 승률도 저절로 높아지더라고요. 일단 minion 차이부터 볼까요? 처음에 십 분까지는 그렇게까지 많이 차이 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십 분이 되자
이랬는데 이래 됐습니다.
크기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 minion 뭐 사오십 개는 크게 차이 없는 거 아니냐고 할 수 있지만 한 라인에 전사 minion 세 개, 원거리 minion 세 개라고 칩시다. 전사 minion이 한 개에 이십일 원, 마법사 minion이 십사 원이니까 각각 육십삼 골, 사십이 골이죠. 총 백오 골드입니다. 오십 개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면 중간에 나오는 대포까지 생각해보면 팔백 골드보다 더 차이가 나죠. 분명 같은 시간대인데 minion 몇 개 더 먹는 것만으로도 차이가 많이 난다는 소리입니다. 교전이 많이 일어나서 씨에스를 잘 못 먹는 경우도 많겠지만 그래도 먹을 수 있는 씨에스는 놓치지 않고 먹는 것이 중요하겠죠. minimap 부분에서도 보겠습니다. 적팀 정글이 mid에서 영향력을 주고 위로 올라오는데 판테온은 딱히 인지하지 않죠. 심지어 ward도 하나 있는. 그러다가 리신이 오니까 깜짝 놀라서는 플을 쓰고 대처가 좀 아쉬운 장면입니다. 보시는 분들은 내가 과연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잘하고 있는가 한 번씩 리플을 보고 부족한 부분을 게임 내에서 생각하며 매번 플레이를 하다 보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것을 느낄 겁니다. 두 번째는 챔피언 알기입니다. 사실 이게 여러분들의 tier를 가장 빨리 올려줄 거예요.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공부를 해봤을 텐데 보통 시험은 교과서를 보고 하잖아요. 롤에선 교과서가 전 챔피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챔피언들의 스킬, 스킬 콤보, 특징 같은 것들을 알고 있게 된다면 플레이하는 결이 달라집니다. 권투 선수가 상대방 어깨를 보고 피하면서 자기는 공격하는 그런 느낌이죠. 예시로 여기 아칼리가 있습니다. 애니비아로 상대할 때 아칼리 스킬은 좀 어떤가 생각해봅시다. 아칼리의 Q는 표창 휘리릭, W는 연막 및 기력 게이지 증가, E는 뒤로 가며 표창을 날리며 맞은 상대한테 돌진, 궁은 두 번 돌진이 있죠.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핵심 스킬은 E입니다. 핵심 스킬의 기준은 제일로 큰 게 이동기라고 생각하고 콤보의 핵심되는 스킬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상 Q는 피하기가 좀 어렵고 연막은 뭐 중요하긴 하지만 안 보이는 것 뿐이니까요. E가 애니비아의 W와 Q를 다 피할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인지를 많이 해야 합니다. in-game으로 들어가서 아칼리를 상대할 때 제가 그 스킬을 잘 인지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칼리는 라인전이 약하고 육 렙 이후로 센 타입이라 궁을 찍은 이후 원컴이 안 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선템은 되도록이면 영겁을 가는 편이고요. 아칼리가 풀피인 저가 까부는 것을 보고 궁을 붙지만 데미지가 크게 나오지 않는 모습입니다. 억겁을 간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탄탄하죠. 이후에 스킬을 쓰며 연계하려고 하지만 아칼리의 핵심 스킬인 E는 생각보다 얇기 때문에 아칼리가 있을 만한 자리에서 수직으로 무빙을 치게 된다면 쉽게 피해집니다. E가 맞아야 다른 스킬들이 원활하게 맞게 되는데 그냥 궁 두 번째 돌진으로 들어오니 도착 지점이 확실하지 않아 아칼리는 Q를 실수하게 되죠. 모든 스킬이 다 빠져버린 아칼리는 역관광을 당하고 플을 빼게 됩니다. 이렇듯이 상대방의 챔피언을 알게 되면 저 챔피언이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할지 예상이 가고 어떤 스킬이 중요한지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내 챔피언으로 얘를 어떻게 상대해야 할까 하는 해답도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까지 출시한 챔피언 백육십칠 개의 스킬, 스킬 콤보, 특징들을 알게 되면 롤을 지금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예? 뭐 아무튼 그렇다는 거. 세 번째는 라인 관리입니다. 라인 관리의 장점과 단점을 알고 게임에 적용하면 굉장히 좋은데 일단 어떻게 라인이 당겨지는지 밀리는지부터 알아야겠죠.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미니맵을 대각선으로 자르면 중앙이겠죠. 라인이 초기화가 되면 미니언들은 가운데서 교전을 펼칩니다. 그런데 항상 미니언들이 중앙에서만 만나진 않죠. 한쪽으로 이제 치우치는 경우가 생깁니다. 만약 같은 숫자의 미니언들이 적팀 포탑에 가깝게 싸우고 있다고 한다면 이 라인은 당겨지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라인을 밀고 가면 남은 미니언들이 우리 포탑에 때리겠죠? 그렇게 되면 상대방 미니언들이 라인으로 오다가 포탑을 막고 있는 미니언들 때문에 잠시 정지합니다. 정지한 다음에 미니언들이 모이면서 상대방 미니언들을 점사하게 되는데, 그럼 적팀 미니언이 우리 팀 미니언들을 빨리 죽이면서도 상대방의 다음 미니언 웨이브가 우리 팀 미니언을 먼저 와서 때리기 때문이죠. 대포 라인일 때는 예외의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대포피가 더 많은 쪽으로 밀리는 경우도 있죠. 그래도 앞 상황이 좀 더 일반적입니다. 밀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 상황일 땐 우리 팀 미니언 웨이브가 먼저 오겠죠. 라인 프리징을 할 때도 이를 응용하면 되는데 마법사 미니언을 포탑과 가까운 듯 멀리 몇 마리 남겨두고 막타를 치면 되는데, 내가 완전히 유리하면 아예 그 라인을 하루 종일 잠글 수 있고 이를 활용하여 집타임 잡을 때 상대방이 미니언 손실을 일어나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라인을 밀고 있을 때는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라인을 밀고 있으면 시야 잡기 타이밍, 포탑 골드 먹기, 교전 타이밍, 오브젝트 싸움, 로밍 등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겠죠. 대신 단점은 갱에 취약할 수 있는데 이는 장점을 좀 잘 활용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라인을 당기고 있을 땐 이 모든 것이 반대가 되겠죠. 이를 잘 알고 활용한다면 게임 내에서 도움이 많이 되겠죠. 우리 팀 정글의 특성을 알고 그에 맞는 라인을 형성해서 게임을 잘 이끌어 나가면 좋겠죠. 정글뿐만 아니라 상대방 라인 상성도 있기 때문에 정글은 이를 잘 생각하고 플레이하는 것도 좋겠죠. 자르반 자크같이 갱킹이 효율적인 챔피언이라면 라인을 당겨 딜교환을 좋게 해놓고 불러주는 플레이라든지 아예 주도권을 잡고 라인을 밀면서 리신, 니달리 같은 친구들이 교전을 잘 볼 수 있게 해주던지 같은 것들입니다. 라인 관리는 라이너뿐만 아니라 정글도 알면 좋은 꿀팁이겠죠. 네 번째는 남 탓하지 말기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이 그러잖아요. 팀원들이 계속 던진다, 애들이 너무 못한다, 그래서 티어를 못 올리겠다 하시잖아요. 저도 많이 동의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다음에, 다다음 판에 그 애들을 매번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걔네들한테 변화를 바래봤자 내 실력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인게임에서 분명히 못한 무언가를 찾아서 그걸 고쳐 나가야만 실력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슬프지만 이런 애들은 무시하고 그냥 그 게임은 보내준다고 생각하고 멘탈을 차리셔야 합니다. 채팅도 무언가 게임에 정말 도움이 되는 걸 치고 채팅 치는 찰나에 내가 실수를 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마음 진짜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롤에 진심으로 티어를 올리고 싶은 분들은 팀원들을 좀 더 이해해주려고 하고 자신이 못했던 부분도 좀 더 돌아봐야 하고 그러는 게 훨씬 더 실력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도 그냥 뭘 해도 질 게임은 굳이 붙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걸 보고 아, 내가 분명 알 수 있던 거였는데 딱히 플레이에 적용해보진 않았구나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딴 거 뭐 다 아는데 왜 올림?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추후에 더 많고 실용적인 영상들을 보기 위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강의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